안녕하세요. 김병완티비의 김병완 작가입니다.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국립중앙도서관에 가면 천만 권 이상의 책이 있습니다. 모르셨죠? 하루에도 수백 권 이상의 신간도서가 출간됩니다. 언제까지 우린 백 년 전 독서의 기술로 독서를 해야 합니까? 독서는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지적이고 복잡한 활동이죠. 만약, 만약 우리가 지금보다 조금만 더 다양하고 폭넓은 독서의 기술과 방법을 익힌다면 변화와 성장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독서를 쉬지 않고 계속했음에도 왜 지금까지 큰 변화와 성장, 성공과 도약을 이룩하지 못했을까요? 수많은 유익한 책을 조금만 더 효과적으로 나만의 지식으로 내 것으로 만들 수 없을까요? 그런 점에서 문자만을 취하는 fast reading이나 속독법도 많은 사람들이 실망한 것은 사실입니다. 책 한 권 읽는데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을 필요로 하는 독서 무능력자들, 초보자들의 독서 수준에 만족하거나 머물러서는 절대 안 됩니다. 지금 우리에게 독서를 좀 더 쉽게, 좀 더 즐겁게, 그리고 다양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새로운 독서법이 필요합니다. 너무 빠른 속독은 활자만을 취하는 빈약하고 피상적인 독서가 되고 지식을 습득하기만 하는 지식 수집가로 전락시킵니다. 반면에 너무 느린 독서는 우리에게서 다양하고 풍요로운 사고와 아이디어와 독서의 즐거움을 빼앗아갑니다. 이럴 바에는 철학을 하시면 됩니다. 독서의 본질과 기능에 대해서 소크라테스가 정답을 말했습니다. 남의 책을 많이 읽어라. 남이 고생하여 얻은 지식을 아주 쉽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고 그것으로 자기 발전을 이룰 수 있다. 그렇습니다. 독서의 본질, 독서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은 자기 발전입니다. 여러분들은 독서를 통해서 자기 발전을 얼마나 하고 계십니까?
지금까지 얼마나 하셨습니까? 독서는 이제 창조와 혁신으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언제까지 지식만을 습득하는데 만족하며 무기가 되지 않는 낱개의 지식으로 자기 만족에만 그치는 독서를 하시겠습니까? 독서를 했다면 삶이 달라져야 하고 인생이 바뀌어야 합니다. 독서를 한 만큼 자기 발전을 해야 하고 삶이 풍요로워지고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얼마나 삶이 풍요로워졌습니까? 독서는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지적이고 복잡한 활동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없이 다양한 독서법이 만들어졌습니다. 미국에서는 photo reading, power reading, speed reading, 지금 또 미국의 인터넷에 아마존에 들어가서 리딩이라고 치시면 수백만 권 이상의 리딩 책들이, 굉장히 다양한 책들이, 굉장히 폭넓은 독서의 기술들이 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이 뭔지 아세요? 일본과 미국, 중국에 비해서 한국인들의 독서의 수준과 독서의 질과 독서의 양이 급격하게 떨어지면서도 독서의 기술, 독서법에 대한 관심은 한국인들이 가장 낮다는 사실이죠. 독서 능력과 독서의 양과 질 가장 뒤처지면서도 독서의 기술, 독서법에 대해서 연구하고 공부하고 독서법을 배우는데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데 가장 인색한 민족이 아이러니하게도 독서를 가장 못하고 독서 양과 독서의 질과 독수준과 독서의 두께가 가장 얕은 한국인이라는 사실이죠. 재미있는 사실 한 가지 더 말씀해 드리면, 독서를 정말 많이 할수록 독서의 기술, 독서법, 더 효과적인 독서법에 대한 갈망이, 그 필요성이 더 높아진다는 사실이에요. 독서를 전혀 하지 않는 사람일수록 독서의 필요성을 못 느끼듯이 똑같은 현상이 독서법의 필요성에도 적용이 됩니다. 독서를 즐기면서 신나게 하면서도 독서량과 독서 질이, 독서의 수준과 독서의 두께가 함께 급성장할 수 있는 독서법이 있다면 우리가 그것을 적극적으로 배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을 바꾸는 독서는 무조건 많이 읽는, 무대포로 무조건 많이 읽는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효과적으로, 전략적으로, 기술적으로 독서를 잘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 번에 열 권 플랫폼 독서법이 던지는 화두는 바로 이것입니다.
기존에는 독서의 양가질, 이 두 가지 패러다임에 갇히고 이 두 가지 패러다임에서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독서의 양가질을 뛰어넘어 독서의 연결, 독서의 구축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가지고 독서를 좀 더 유연하게, 좀 더 자유롭게, 하지만 좀 더 효과적으로 하자는 것입니다. 독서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은 양의 독서를 하느냐, 얼마나 독서를 잘했느냐가 아니라 독서를 통해 자기 발전을 얼마나 잘 이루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기 발전이 없는 독서는 시간 낭비며 자기 만족에 불과합니다. 자기 발전이 없는 독서를 할 바에는 티비 예능, 나 혼자 산다나 뭉쳐야 찬다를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모름지기 독서를 했다면 가난한 사람은 부자가 되어야 맞습니다. 모름지기 독서를 했다고 하면 부자인 사람은 존귀한 사람이 되어야 맞습니다. 이것이 독서의 본질이며 기능입니다. 알맹이가 없는, 껍데기만 있는, 자기 발전이 없는 독서는 이제 그만하십시오. 독서를 했다면 자기 발전을 이룬 성과를 당당히 세상에 내보여줄 수 있어야 하고, 당당히 자신의 인생이 비포와 애프터 달라졌다는 것을 세상에 누가 봐도 인정할 수 있을 정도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독서라고 해서 다 같은 독서가 아닙니다. 독서에도 종류가 있고 수준이 다릅니다. 시간만 때우는 빈약한 독서가 아니라 인생을 바꾸는 독서를 하셔야 합니다. 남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그런 독서가 아니라 실제로 자신의 인생이 달라지는 자기 발전을 하는 독서를 하셔야 합니다. 최소한 저는 인생을 바꾸는 독서를 실제로 했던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